얼씨구 신이 나, 저 얼씨구 신이 난다. 얼씨구 신이 나, 저 얼씨구 신이 난다. 네, 이렇게 갑자기 시키기 <laughs> 있기 없기.
네. 아,
<laughs> IMTV 유튜브 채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
음,
저는 국악가수 권미희입니다. 어머니 손에 이끌려갔고요. 그 전에는 원래 저는 기억은 잘 없는데 유치원을 돌아오면은 그렇게 애가 멜로디언을 꺼내놓고 오늘 뭐 유치원에서 배웠던 거 아니면 돌아오는 길에 피아노 학원에서 들렸던 음악을 막 그렇게 치더래요. 어머니 입장에서는 얘가 음악성이 있다, 얘를 키워야 되겠다 해서 피아노 학원을 데려가셨는데 제가 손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 건반을 못 칠 정도로 작아서 선생님이 너 크면 와라.
음, 네.
그러던 중에 저희 그 동네에 한 달 무료 강습으로 이제 선생님께서 이벤트를 여신 거죠. 학생을 모집하기 위해서 무료 강습을 여셨거든요. 그때 어머니가 그걸 보시고 저를 데려가셨고, 그렇게 한 달 공부를 했는데 선생님께서 제 목이 너무 예쁘다, 조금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.
음,
그래서 좀 그때가 이제 시작이 되어서 국악의 길로 들어가게 됐어요.
음,
저희 집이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라서 이 음악을 올인을 하게 되면 레슨비도 많이 들어가고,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이거를 하면 힘들다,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셨던 이 상반된 <laughs> 주장 안에서 어린 미희는 고민이 많았어요.
네.
어떡하지? 근데 또 공부하는 것도 재밌고, 그래, 공부를 하자 해서 일단 그냥 다 접고 공부를 했는데, 그래도 사실 그 중간중간에 이제 어머니께서 몰래 가야금도 보내주시고 <laughs> 한국무용도 배우고 <laughs> 사실은 소리를 손을 놨는 거지 다른 거는 계속 사실 조금씩 하고는 있었어요.
어, 음,
그러다가 이제 마음을 딱 먹고 편입을 하면서 이제 확실하게 들어가는 계기가 됐죠.
음,
저는 판소리를 배우면서 성악도 같이 했고, 그러니까 서양 음악이랑 국악을 동시에 접하고, 그리고 저희 집에는 늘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왔고요.
음,
그러니까 트로트도 늘 TV에서 <laughs> 듣고, 그러니까 다양한 음악 환경에서 자랐어요.
네.
그래서 내가 어떤 장르를 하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초등학교 좀 이제 5, 6학년쯤부터 이제 H.O.T와 <laughs> 젝스키스가 나오면서 막 친구들이 막 열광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오히려 반대의 시각을 갖게 됐어요. 내가 아이돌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나는 어떤 음악을 하면 사람들이 좋아해 줄까? 아니면은 내가 좋아하는 이 국악이란 장르도 이 사람들이 이만큼, 우리 친구들이 이만큼 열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? 라는 고민을 하면서 학창시절을 저는 사실 보냈어요.
음,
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이 음악 작업도 전통 예술을 제가 꾸준히 전승을 해서 계승할 수도 있지만 제가 그때 고민했던 걸 펼치는 거는 다양한 음악을 시도를 하고 그 친구들이 원하는 그런 요소들을 내가 해보는 게 제 꿈이었습니다.
음,
저희 부모님과 함께 저희 가족이 다 봉사단체를 만들었어요.
네,
그래서 함께 매주 정말 봉사를 다녔는데 공연 봉사죠. 그래서 가면 어르신들께서 너무 좋아하세요. 그러니까 저희만 오길 기다리시는 거예요. 늘 한두 달은 레퍼토리가 괜찮은데 갈수록 고갈되잖아요.
네,
<laughs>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전에 공부했던 거 꺼내서 다시 공부하고 공부하고 하던 그 시기에 내가 즐거움, 그리고 이 사람들 앞에서 내가 무언가를 했을 때 기쁨을 줄 수 있고 나도 거기에 에너지를 얻는 이 소중한 행복함을 느낀 계기가 저는 아, 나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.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다. 네, 그게 저의 계기입니다. 그 전통 국악을 하면 사실은 무대도 많이 없고 방송도 사실 많이 없어요.
네,
그런데 이제 저는 그걸 더 벗어나서 국악과 가요를 합쳤기 때문에 더 자리가 없는 거예요.
네,
근데 뭔가 알릴 수 있는 계기는 사실은 방송이 제일 크잖아요. 그래서 저는 나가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노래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이런 음악을 여러분들도 들어보시면 좋지 않을까? 조금 반반이었어요. 두렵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.
네.
그런데 그 방송 출연을 계기로 많은 분들께서 좀 독특하지만 그래도 와닿는다. 한국적인 정서가 조금 더 쉽게 와닿아요 라고 말씀을 해주실 때 뿌듯했어요. 네, 잘 나가. IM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